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1월 5일 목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감사드립니다. 11월 5일 목요일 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관계 개선의 적기입니다. 그동안 소원했던 사람이 있다면 오늘 관계 개선을 시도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경쟁이 심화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애정 경쟁 유리하고요. 금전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연이 맺어지는 일진입니다. 유연하게 대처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요. 금전 성과는 기대할 수 있는 일진입니다. 경쟁과 소식은 불리하고요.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씨 뿌릴 때입니다. 수확철은 아니고요. 준비하면서 씨를 뿌릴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금전 손실에 대비해야 될 때입니다. 경쟁 소식은 유리하고요. 금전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내공을 다질 때입니다. 계약은 이월시키고요. 성과 유리한 날입니다. 경쟁이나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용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수확할 때입니다. 오늘은 넉넉해지는 그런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체력 관리는 좀 잘 하시고요. 금전 성과는 유리합니다. 애정 경쟁은 불리한 날이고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자리는 잘 지키시고요. 성과 유리한 날입니다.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하고요. 금전 경쟁은 불리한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분산 투자하십시오. 위험 자산은 한 곳에 모으지 마시고 심신 불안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요. 금전 유리합니다. 성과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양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건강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고부 갈등은 피해 가시고요. 애정 유리합니다. 금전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원숭이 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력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일진입니다. 말이 재앙이 될 수도 있음을 잘 생각하시고요. 좋은 말, 고운 말, 비난이나 질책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도 유리하고요. 성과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닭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집중할 때입니다. 산만하게 움직이기보다는 한 가지 일에 집중하면 성과를 높일 수 있는 일진입니다. 술 마실 일이 생깁니다. 마음고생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식은 기대해 볼 만합니다. 금전, 애정은 불리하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직장이 안정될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계약직에서 정규직으로 바뀌거나 재계약을 하거나 직장이 안정될 수 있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로는 조심하시고요. 금전 성과 유리합니다. 애정, 경쟁은 불리하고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1월 5일 목요일 돼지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분주해도 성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때입니다. 바쁘기만 하고 보이는 성과는 없는 그런 때입니다. 이럴 때는 미래를 위해서 투자할 때다 이렇게 보시고 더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은 그런 일진입니다.
애정 경쟁은 유리하고요. 성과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이것으로 11월 5일 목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